경영진단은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왜 우리가 경영진단을 내가 특히 CEO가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과연 어떻게 받을 것인가, 이게 방법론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. 그럼 이제 우리가 그런 그 진단을 받은 후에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기업에 맞는 그런 어떤 그 액션 플랜이 나와야 되겠죠. 뭐 우리가 종합검진을 받은 다음에 어떤 그 판정을 받고 나서 뭐 몸에 이상이 있을 때 뭐 가만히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뭐 운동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, 뭐 식습관을 바꿔야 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때로는 뭐 필요하면은 뭐 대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듯이 이 기업도, 특히 중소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저희 그 BW 경영 컨설팅에서 지금 저희가 진단하는 그 분야는 크게 6개 분야로, 먼저 세 가지. 제일 중요한 게 뭐 인간으로 따지면 우리 그 뇌에 해당하는 그러한 어떤 그 경영 능력, 그 CEO의 그 종합적인 어떤 리더십이라든지 관리 능력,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, 그 다음에 뭐 기업에 있어서 뭐 우리 신체로 따지면 이제 발에 해당되겠죠. 그러한 어떤 그 마케팅 활동, 그 다음에 뭐 여기에 연관된 기술성, 이런 분야들을 우리가 기업에서, 중소기업에서 특히 진단 분야에 들어가겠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이런 분야에 따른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그런 어떤 그 진단 기법이 있는데요. 마케팅에서 뭐 가장 뭐 기본적인 건 알다시피 뭐 우리가 뭐 4P 시스템을 이용해서 흔히 뭐 product, 뭐 price, place, promotion 뭐 이러한 네 가지 요소를 가지고 우리 그 중소기업의 그 제품을 뭐 우리가 분석을 해서 이게 뭐 가격의 문제인지 아니면 뭐 어떤 타겟 마케팅의 문제인지 뭐 유통 전략의 문제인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뭐 최근에 뭐 과거부터도 뭐 굉장히 중요시 되지만은 그런 어떤 기술성, 이게 특히 이제 저희가 뭐 이런 융복합 시대로 가고 또 언택트 시대로 갔을 때는 과거에 어떤 그 단순한 그 제조회사 기반의 어떤 품질 관리뿐만이 아닌 그런 융복합적인 시점에서 이 기술적인 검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
뭐 다음에 세 가지, 나머지 세 가지 분야가요. 이제 자금적인 것, 그 다음에 우리가 해외 수출, 그 다음에 또 이러한 것을 기반적으로 저희가 잘 하기 위해서 기업 내에 여러 가지 뭐 인증제도, 또 어떤 그 뭐 외부 기관과의 뭐 연계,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요소들도 종합적인 어떤 우리의 그 진단 그 분야에 들어가게 됩니다. 뭐 지금은 뭐 저희가 코로나 시대이긴 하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내수 기반은 항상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그 어려운 뭐 분야이지 않습니까? 그런 대기업들과의 어떤 그 전면전을 벌여야 되는데 뭐 사실 굉장히 힘들죠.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오히려 그런 어떤 그 해외 판로 쪽에 힘을 기울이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더 빠른 방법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여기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러한 그 이 경영진단 분야가 있고 방법이 있는데 뭐 이걸 어떻게 과연 받을 것이냐, 이걸 뭐 다 받아야 되는 것이냐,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과제로 떠오릅니다. 그 뭐 자금의 뭐 문제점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제한 요소가 많다 보니 그런 거에 대한 특히 한국에서의 어떤 그 뭐 좀 적극적이 못한 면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은 좀 어떤 CEO의 편협된 생각이고요. 이 경영 진단이라는 것은 기업의 발전 단계에 따라서 그 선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종합검진을 받을 때도 그 좋은 의사, 우리 흔히 말하는 명의를 만나면 무조건 뭐 수술하라고 하지 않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무릎이 아프다고 했을 때 뭐 처음서부터 MRI 찍으면은 뭐 얼마나 비용이 많이 들겠습니까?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엑스레이 사진만 갖고도 판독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기업의 경영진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서부터 뭐 많은 시간과 많은 비용과 많은 인원이 투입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의 규모와 단계별에 따라서 그 부분적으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 그 BW 컨설팅에서는 우리 중소기업을 그 6개 단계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로서부터 이제 6까지 6단계가 있는데요. 뭐 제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스타트를 하는 것이고, 6단계는 이제 뭐 흔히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성공 기업으로 이제 거의 가는 거죠. 뭐 IPO까지. 그래서 보통 저희가 경영 진단에 그 주로 이제 필요하다고 하는 것은 이제 4단계까지 흔히 이제 기업을 스타트해서 흑자를 내기까지 뭐 대략 한 3년 정도를 뭐 기간으로 볼 수 있고요. 그다음에 뭐 이익 기준으로는 한 30억 정도, 뭐 5억에서 한 30억 정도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러한 그 기업의 단계별에 따라서 아까 그 6개의 그 사업 분야에 대한 진단을 적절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.